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드디어 이번 시간에 우리가 유도 전동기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자, 유도 전동기의 기본 원리. 유도 전동기라고 하게 되는 것은 미사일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도 미사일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유도 미사일. 어떤 미사일을 우리가 유도 미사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쭉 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미사일을 유도 미사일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사일 중에서 유도작용을 할 수 있는 거를 유도 미사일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시간에 이야기할 거는요, 전동기 중에서 이 유도작용을 할 수 있는 전동기를 이야기할 거예요. 자, 어떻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저 앞에서 우리가 직류 전동기, 직류 모터가 어떻게 구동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야지 이제 비교를 할 수 있으니까. 자, 직류 전동기는 여기 양쪽에다가 N극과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S극을 놓고서, 자, 이 안에다가 이렇게 권선을 놓은 거죠. 이 권선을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전류를 흘리게 되니까 이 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우리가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따라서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게 되면서 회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왼쪽 변은 내려가고 오른쪽 변은 올라오게 되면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기본적으로 이제 직접 닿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에 전기를 흘려주는 부분에서 어떻게 됩니까? 직접 여기서 접촉하는 구조가 됐었죠. 즉 회전하는 것이 직접 접촉했었죠. 자, 회전하는 것이 이게 바로 회전을 했으니까 실제로 우리가 회전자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전기자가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었던 여기 계자라고 하는 거. 자, 이거는 고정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계자가 그 역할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회전자, 고정자와 전기자, 계자 역할을 했었죠. 그런데 이 유도전동기는 조금 다릅니다. 유도전동기는 바로 이제 교류 전동기를 대부분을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자, 어떻게 돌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처음에 기본 개념은 아라고의 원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발음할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나고가 아닙니다. 아라고입니다. 아라고의 원판 무슨 얘기냐? 자, 이렇게 동그란한 원판을 하나 가지고 놓고 그 안에다가 이렇게 중심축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말굽 자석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자석을 놓았어요.
네모나게 생긴 자석은 여기는 N극이 있고 이제 S극이 있을 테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N에서 S극으로 이렇게 자석이 막 지나가게 될 겁니다. 자석이 지나가게 되고 저는 이 자석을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석을 이렇게 돌리게 되게 되면은 이 판에, 이건 보통 이제 우리가 알루미늄 판을 쓰거든요. 이 알루미늄 판에 자속이 쇄교하게 되어서 여기에 기전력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기전력에다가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따르는 힘이 작용을 하게 되어서 자, 이 판도 이렇게 따라서 돌게 됩니다. 어라? 직접 갖다 댄 게 아니라 이 겉에 있는 걸 돌리니까 이 안에 있는 것도 따라 돌았다고요. 이 겉에 있는 걸 돌리니까 안에 있는 것도 따라 돌아갔다고요. 마치 여러분 이렇게 나침반이 있는데 N극, S극을 가리키고 있는 나침반이 있는데 이 나침반 주변에다가 제가 자석을 쫙 하니 놓고 이 자석을 돌리게 되면 이 나침반에 있는 바늘도 어떻게 될까요? 같이 따라서 돌겠죠. 직접 닿지 않아도 따라서 돌겠죠. 그런 거랑 비슷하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머리를 한번 써보자. 야, 이거 머리 좀 써보자. 어떻게? 좋아. 이 안에다가 원판을 하나 놓고, 자, 만약에 여기다가 자석을 놓았는데 이 자석을 돌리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원판은 어떻게 된다? 따라서 어떻게 된다고요? 따라서 어떻게 된다고요? 따라서 돌아가지 않을 것이냐? 어, 좋아요. 그러면은 이 자석을 막 돌렸을 때 안에 있는 게 따라 돌아가니까 그 다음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에다가 이 원판을 하나 놓고 이 밖에다가 전선을 이렇게 감는다. 전선을 감는다. 그럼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주게 되었을 때 이게 N극이 된다면 어, 여기가 이렇게 되었을 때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를 주고 여기가 S극을 만든다면 조금 있다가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어서 이쪽으로 N극으로 만들고 조금 있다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어서 여기를 S극을 만들고 처음에 이거를 엔에스 만들고 그 다음에 엔에스 만들고 엔에스 만들고 엔에스 만들고 해서 겉에 만약에 자석이 이렇게 막 돌아가는 원리를 이용한다면 이 안에 있는 것도 어떻게 따라 돌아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촘촘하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게 되느냐, 가운데 원판을 놓고 여기다가 코일을 감고 여기다가 코일을 감고 여기다가 코일을 감고 여기다가 코일을 감고 사방 팔방에다 코일을 감아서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 밖에 있는 곳에다가 교류전기를 주게 되면은 지가 알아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게 되니까 이 안에 있는 것이 따라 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게 바로 그 이름이 유도전동기입니다.
유도전동기에도 극수가 있어요. 이렇게 N, S, N, S에서 극수가 있습니다. 자, 이 유도전동기의 기본 원리가 그래서 지금 어, 교재 보시게 되면은 삼 다시 일 아라고의 원판에서 삼 다시 이 유도전류에 의한 회전 원리로 가게 되는 거고요. 이 유도전동기의 구조는 그래서 고정자 철심, 여기는 고정자가 철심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 회전하는 거에서다가 직접 전기를 넣지는 않습니다. 물론 전기를 넣는 그런 전동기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움직이는 것에서 전기를 빼거나 전기를 넣지 않기 때문에 직류전동기랑은 완전히 구조부터 다르죠. 직류전동기는 안에 돌아가는 게 전기와 접촉되어 있기 때문에 브러쉬라고 하는 게 계속 닳게 되는, 접촉되는 구조이지만 얘는 밖에서 돌리게 되면은 안에서 따라가는 구조라서 이것은 실제로 물리적으로 뭐 다 가지고 손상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훨씬 직류 전동기보다 구조가 안정적이고 수명이 길고 마찰 같은 것이 없으니까 기계적인 부담도 덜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장점들도 있습니다. 또 유도전동기는 기본적으로 전원이 뭐예요? 전원이 교류입니다. 여러분, 교류가 얻기 쉽습니까? 직류가 얻기 쉽습니까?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거 이백이십 볼트 교류잖아요. 그러니까 교류가 당연히 얻기 쉽고 무엇보다도 쉽게 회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조도 간단하고요. 끝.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laughs> 자, 이 틀이, 이 틀이 짜잔 이렇게 모양입니다. 아, 이런 틀의 모양입니다. 이거는 이십사 슬롯짜리인데요. 이렇게 홈이 있고 실제로 여기다가 이제 전선이 막 감겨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알루미늄 통을 넣게 되면은 알루미늄 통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유도 전동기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철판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얇게 여러 개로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철판이 성층돼 있는 겁니다. 철판이 얇게 여러 가닥으로, 여러 개로 성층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을 보여드리게 된 겁니다. 자, 저것을 우리가 고정자라고 하게 되고요. 즉 여기 곁, 겉에 정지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고정자라고 하게 되고, 자, 이 안에서 돌아가는 것을 회전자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자, 관련된 문제 별로 없으니까 한번 그냥 간단하게 풀어보죠. 본격적으로는 이 뒤에 시간부터 학습이 시작돼요. 일 번, 유도전동기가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이번에 취급이 어렵다? 음, 취급이 얼마나 쉬운데, 여러분 집에 선풍기 유도전동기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선풍기. 이 번, 다음 중 유도전동기 장점에 대하여 올바르게 설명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쉽게 전원을 얻을 수 있다. 맞고요. 이 번 구조가 간단하며 값이 싸며 튼튼하다. 맞아요. 삼 번에 다루기가 어렵고 쉽게 운전할 수 없다? 아니요. 쉽게 운전할 수 있어요. 삼 번 유도전동기 권선법 중에서 맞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일 번 고정자 권선은 단층 팝권이다? 아니요. 이 안에다가 이, 이중으로 쌓게 됩니다. 이층권을 사용하게 됩니다.
사 번 유도전동기의 동작 원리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전자유도와 플레밍의 왼손 법칙. 왼손 법칙이 우발, 좌전, 전동기를 설명하잖아요. 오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회전 방향은 이 전동기에서 발생하는 회전자계의 회전 방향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회전자계가 발생하는 방향으로 안에 있는 것도 따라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답은 이 번 회전자계의 회전 방향으로 회전한다. 육 번 농형 회전자에 비뚤어진 홈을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 여기 회전자를 보게 되면 제가 그냥 동그랗게 원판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길쭉한 원형 통처럼 생겼습니다. 그때 슬롯이라고 하는 게 반듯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비뚤어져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skew slot, 사구 슬롯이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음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번에 슬립 링이 있는 유도전동기는 무엇인가? 자, 두 가지가 유도전동기는 있어요. 유도전동기는 아까 이렇게 고정자가 있으면은 그 안에다가 회전자를 그냥 놓은 것이 있고요. 그리고 이 밖에다가 고정자를 놓게 되고 그 안에다가 회전자인데 회전자에 코일이 감겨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코일이 감겨 있으면 밖에서 전기를 넣을 수 있어야 되겠죠. 이걸 우리가 이런 형태를 농형 유도전동기라고 하고 이걸 우리가 권선형 유도전동기라고 하게 됩니다. 뒤에 배우게 되는데 권선형 유도전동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것이 비례추위라고 하는 것이 가능한 아주 특별한 성질이 있게 됩니다. 뒤에 배울 거예요. 팔 번 다음은 삼상 유도전동기 고정자 권선의 결선도를 나타낸 것이다. 맞는 사항은 무엇이냐? 에이 원, 비 원, 씨 원, 에이 투, 비 투, 씨 투 이게 한 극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총 몇 개 쌍이 있냐면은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사극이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 보게 되면은 에이 포, 비 포, 씨 포가 결국 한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건 무슨 결선? 우리가 Y 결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것은 전원 보게 되니까 삼상이 같고요. 그 다음에 극은 네 개 있으니까 사극이고요. 결선법은 Y 결선이라고 해서 삼상, 사극, Y 결선이 되게 됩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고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우리가 유도전동기 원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